안녕하세요, 선생님. 지난 시간에 저희 이 강, 삼 강에서 입체 음양의 원리에서 저희 배웠잖아요. 필요 조건, 충분 조건. 그래서 생명 탄생의 원리로서 생명이 생겨나고, 그 다음에 충분 조건에서는 생명이 생겨서 혼을 집어넣는 게 충분 조건이 맞나요?
생명이 생겨서 아니고 물질이 생겨서 생명이 들어오는 게 충분 조건이고, 오늘은 자율신경 조절, 자율신경 조절을 길항 조건이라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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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율신경 조절이요? 아, 네. 그러면 오늘은 길항 조건에 대해서 선생님께서 아주 재미있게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길항 조건이라는 것은 자율신경 조절인데, 그 자율신경은 어디서 조절을 하느냐면은 상생에서 하는 거예요.
상생에서요?
예.
음,
상생이 뭐예요? 심포, 삼초.
삼 초.
예. 근데 이게 신경작용이거든요.
어, 네.
이게 신경작용이라서 그게 선진의 심포 삼초예요.
어, 심포 삼 초.
예.
네.
길항작용은 상화로서 상화를 조절하는 거예요. 심포 삼초.
네.
음은 심포이고 양은 삼초.
네. 네.
두 개를 조정을 하는데, 이 조정은 황금분할 내에서만 자율신경이 조절이 되는 거예요. 벗어나게 되면은 자율신경을 수동 조절해 줘야 되는 거죠.
네.
그 수동 조절하려고 하면은 침술밖에 없어요.
음, 아,
현대의학에서도 수동 조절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침술에서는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오,
굉장히 중요하죠.
음,
그 수동 신경 조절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음,
왜냐하면은 백혈구는 자율신경의 지배를 받거든요.
네. 네.
지배를 받기 때문에 자율신경에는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있잖아요.
네.
교감신경은 뭐가 신호를 받느냐 하면은 과립구가 받고, 그 다음에 부교감신경은 임파구에서 받아서 행하는 거예요.
음, 네. 임파구가, 네. 네.
근데 이거는 언제라도 세포마다 리셉터가요, 안테나가 두 개씩 달려 있어요.
네. 네.
그래가지고 자기 신호가 아니면은요, 나가서 일을 안 해요.
네. 음,
그래서 우리 몸에서 하는 것은 혈관이 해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혈관은 맥과 동맥이 순환을 해야만 혈이 만들어지거든요.
아, 동맥. 네.
근데 혈이 만들어지면 임맥이 혈을 나눠주는 거예요.
음, 음, 음,
나누는데 어떻게 나누느냐? 좌우를 평행을 맞춰서 나눠주기 때문에 전부 다가 우리 신체 해부를 하면 장부가 하나라도 혈관이 두 개가 들어가요.
음, 네. 네.
두 개 있는 데는 각각이 들어가지만은 장부가 하나라도 혈관이 두 개가 따로 돼서 양쪽에 평형을 맞춰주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거를 그 좌우를 조정하는 것은 양유맥이 하는 거거든요.
음, 양유맥.
양유맥, 양유맥이 뭐냐면 그게 상화라요.
예. 아, 양유맥이요?
예, 상화가, 상화님의 심포가 조절하는 거예요.
음, 네.
양유맥을. 모두 다가 그러니까 장이 한 개라도 혈관이 좌우로 두 개가 들어와서 좌우 평형을 맞춰주는데 단지 방광만 혈관이 좌우로 안 들어오고 상하로 들어옵니다.
음, 음, 네. 음, 아,
그래서 여하튼간에 양쪽 좌우 평형을 맞춰주는 게 하거든요. 그래서 그 조절을 하는 게 자율신경 조절법이에요.
음, 음,
그 자율신경 조절법은 오행이 전부 다가 이 황금 분할점을 가지고 있거든요.
아, 네.
이거를 A와 B 사이에 요 점의 P가 황금 분할점이에요.
네. 아, 그렇네요.
네, 정확하게 황금 분할로 나옵니다. 이거를 계산해 가지고 하면은요, 황금 분할점이란 전체분의 우리 에이비를 전체분의 에이피는 이거를 P를 황금 분할점이라고 하면 전체분의 에이피는 큰 것분의 작은 것의 비가 같다 하는 이야기죠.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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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비가 같은 것을 황금 분할점이라고 하거든요.
네.
그럼 그것을 그때 에이피, 에이비를 일이라 하고 에이피를 X라고 하면은 피비는 일 마이너스 X니까 아까 그 B를 다시 이 B가 이꼬로 있으니까 이거를 곱하면은 에이피의 제곱에 비피 곱하기 에이비가 되거든요.
음, 일이라고 X라고 하면 B, P는 네. 예. 네. 네.
그래서 이걸 풀면은 이 차 방정식에서 값이 에이피의 황금분할 값이 영 점 육일팔로 딱 나와요.
네. 예. 어,
모든 점이 오행의 모든 이걸 분점이라 하거든요.
네.
분점은 황금분할로 되어 있습니다. 황금 범위가 황금분할 안에서만 자율신경이 자율조절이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벗어나면은 수동 조절해주지 않으면은 안 되는 거예요.
네.
제대로 안 돌아가는 거예요.
아, 예.
그러면 병이 깊어질 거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이걸 반드시 수동 조절을 시켜줘야 되는데 현대의학에서는 해는 재주가 없다고 하죠.
예. 네, 그렇죠.
예, 자율신경은 뭐 하나님이 조절하는 것처럼 그렇게 말씀을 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동양의학에서는 이거를 수동 조절법을 가르쳐 주고 있는데 그것이 여기서 말하는 길항조건에 속하는 거죠.
예. 네. 음,
앞으로 다시 돌아가면 이때 길항조건이 이거는 목을 여기 심포경이거든요.
네. 예.
심포경의 정형수경합, 그 목화, 토금, 얘는 삼초경의 정형수경합은 금수, 목화, 토란 말이에요.
어, 네. 네.
그런데 여기서는 이거를 목을 올리면은 금이 저절로 내려가는 거예요.
네.
원래 금금목이잖아요.
네.
그렇게 성립 안 하는 거예요. 안 하고 목을 올리면은 금이 저절로 내려가는 거죠.
어, 올리면, 네.
대신에 금에다가 놓으면은 목이 저절로 내려가는 거예요.
음, 음, 음,
쌍방성이에요. 우리가 필요 조건은 정방성이었거든요.
네.
충분 조건은 역방성이었거든요.
어, 음,
이거는 쌍방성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수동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때 수동 조절을 할 때에 가능하면은 목에다가 자침을 하려면은 열어줘야 할 때가 있죠.
네. 네.
목은 간이잖아요. 중충에다가 침을 놓으면은 금이 저절로 내려가는 거예요.
네.
여기는 뭐냐면은 삼초는 신장하고 연결되잖아요.
네.
신장의 원혈을 열어줘야만 기가 공정이 하게 되거든요.
음.
안충에다 침을 차면은 금이 올라가고 목이 저절로 내려가는 거예요. 금에다 자침하면 목이 내려가고 목에다 자침하면 금이 내려가는 거예요.
음.
쌍방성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실험하면은 빨간 게 표준입니다. 레퍼런스고.
네.
이 사람이 지금 이런 상태로 나온 거죠. 혈액 검사에서.
음.
이거는 임포, 임파구예요.
음. 네.
여기가, 여기 과립구거든요.
네.
그래뉼이 과립구고, 이건 임파구고, 요거는 monocyte, 단구.
음, 파고. 예, 당구.
그래서 가는데, 여기서 과립구가 너무 심하죠. 육십 퍼센트가 넘는 거예요. 육십 퍼센트면 아까 황금분할점이 영 점 육이팔이잖아요.
네.
육십일 점 팔 퍼센트가 황금분할인데 여기에 가까워지면 벌써 조절이 안 돼요.
음.
넘쳐버리거든요.
네.
넘치는 것을 내리려면은 아까 침을 어디서 놓는데 했어요. 그럼 과립구니까 어, 임파구에도 놔야죠.
과립구니까는, 어, 중증.
중충에다 침을 놓고 삼십 분 있으면은요, 정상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여기 만약에 손톱을 눌려줘도 돼요.
네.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 여기서는 자율신경 조절이거든요.
네. 네.
그 여기는 체온을 조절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몸의 체온이, 그다음에 혈당을 조절할 수 있고, 그 다음 삼투압을 조절하고, 그 다음에는 피에이치 조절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체온 조절. 네. 음. 음. 그럼 선생님 여기에서도요, 체온 조절하려면,
그래서, 예, 높이려면은 화에다가, 형화에다가, 노궁이거든요.
네.
노궁에다 체온이 내려가게 만드는 거예요.
음.
체온을 내려줄 수 있고, 체온을 올려줄 수 있는 거예요.
아, 음.
그러니까 이건 수동조절법이 있다.
네.
동양의학에는 시소작용으로 양방향으로 조절할 수가 있다 하는 거예요.
네. 음. 네.
그 다음에 요 혈당 조절도 굉장히 중요하죠.
음. 그러면 당이 높은 사람들은 내리려면은, 어, 중저에다가 놓나요?
내릴 수도 있죠. 예, 피 속에. 여기 얼마나 굉장히 편리하지요.
아, 네.
지금까지 없던 것들이 어느 침술이나 어디에도 나오지 않는 것들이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거를 쉽게 알 수 있어요.
어, 이거는 엄청 중요한 거네요.
어, 엄청, 엄청 큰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도 중요한 거, 삼투압이 조절하는 삼투압이 뭐예요? 삼투압이란 미네랄을 이동, 관리하는 거거든요.
음, 네,
미네랄, 그러니까 칼슘이나 이런 이동을 도와주려면은 이게 삼투압 조절이 되셔야 되는 거예요.
네.
그럼 여기 조절이 어디서 잘 하냐면 갑상선에서 잘 하고 있거든요.
음, 아, 그렇네요.
예, 그래서 갑상선이 굉장히 중요한 건데, 그때 이 조절이 굉장히 중요한 게 이걸 할 적에는 지구에다가 침을 놔라.
어, 아, 지구에다가 놓라.
그런 게 이제 이걸 하나 더 알 수 있는 조절할 수 있는 역할입니다.
음,
그럼 피에이치 조절이죠.
네,
피에이치 조절을 우리가 수동 조절할 수 있다면 이건 굉장한 거예요. 이것도.
어, 네.
예, 이게 뭐냐면 폐하가요.
놀랍네요.
잠을 자면은 밥을 먹고 나면 폐하가 올라와요.
네. 음,
그러다가 다음 밥 먹을 때, 밥 먹을 때까지는요, 폐하가 내려가죠.
네. 어, 음,
산성으로 내려가요. 알칼리로 올라와서 내려가요. 근데 제일 중요한 것은 밤 되면 저녁을 먹었잖아요.
네. 네.
그럼 올라갔다가 열두 시간 후로 내려가니까 계속 내려가겠죠.
어, 네.
이걸 스톱시킬 수도 있어요. 중간에.
아, 그래요?
그 이거를 뭐냐, 폐하 버퍼링 이렇게 해요.
음, 폐하 버퍼링.
버퍼, 버퍼, 격리시키다.
어,
고정시켜 줄 수가 있어요. 더 이상 내려가지 말아라.
음, 음.
어떻게 하겠어요? <laughs>
더 이상 내려가지 말아라.
예.
어, 그럴 때는 천정에다가 침을 넣나요?
버퍼링. 버퍼링. 보급 조절할 때 이것도 좋지만은, 그게 이걸 조절하는 약을 먹는 게 좋아요.
네. 아, <laughs> 약을요? 어.
약이 아니고 비타민이에요.
아, 비타민으로, 비타민 비 식스?
비타민 비 식스하고, 식스하고 산화마그네슘.
예, 산화마그네슘.
예, 같이 저녁에 우유 한 잔에 먹고 자면은 폐하가 내려가지 않고 그대로 고정되는 거예요.
네. 음, 아,
그걸 하면서 이걸 하면 효과가 엄청 좋아져요.
아, 비 식스와 산화마그네슘을 우유와 함께 마시면은, 예, 네.
예, 저녁에 잠자기 전에 먹고 자면은 잠도 잘 오고, 어, 배가 아침에 산성으로 가지도 않고 그대로 이렇게 해서 탈 수 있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아, 그렇네요. 음, 아, 네. 어, 이거는 선생님이 최초네요.
그럴 거예요.
예.
<laughs>
이런 말을 어디에서 들어본 적이 없어서.
예, 맞습니다.
예.
더 있습니다. 하나 더, 이거를 실험을 하나 더 한 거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는 육십이 퍼센트 갔잖아요.
네.
가리고가 육십이 퍼센트 조절 범위를 넘어섰잖아요.
네.
넘어선 거를 침을 중충에 잘 놓-, 놓으면은 오십사 퍼센트로 떨어지잖아요.
음, 떨어졌네요.
예.
네.
아, 효과가 굉장히 좋습니다.
음,
이게 올린 데마다 싹싹 달라집니다.
음, 음. 아, 중충에다가 손끝을 눌렀더니,
예. 이 피가, 피혈구가 얼마나 작으냐면 이 단위가 뭐냐, femto F 써놨잖아요.
네.
femto라거든요. Femto.
어, 뱀토.
페, femto라 뭐, 뭐, 단위가 뭐겠어요? 우리가 마이크로 하면 십의 마이너스 육 승이라고 하잖아요.
네. 네.
마이크로, 마이크로.
<gasps> 마이크로, 마이크로?
그 밑에 다시 마이크로, 마이크로는 마이너스 십이 승이거든요.
오, 와. 네.
Femto는 마이너스 십오 승.
와.
십의 십오 승에 가는 게, 가는 것을 femto라는데, 밑에 이 백혈구의 크기가 그렇게 아주 작습니다.
네. 네. 음.
그것을, 이걸 분포를, 예, 예, 그래프로 그리면 이렇게 정확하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와, 중충에다, 네.
이거를 평상시로 내려주지 않으면은 이게 조절 안 하고 이게 너무 내려오거나 너무 넘치거나 하면은 병이 과해도 병이고 부족해도 병이 되죠.
네. 네. 음. 아, 네.
그러니까 왜냐하면 아주 심한 병이 생기는 거예요.
음, 아, 네. 아, 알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하나 안 하고 지나가는 게 있거든요.
네.
그걸 여기서 하나 더 첨가시키려고 하는 거죠.
음.
왜냐하면 황제내경에서는 증상과학으로만 설명되어 있습니다.
아, 증상의학?
병이 다요. 예. 그런데 예방의학으로 설명되어 있는 게 동의보감에서만 이게 예방의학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마만 우리 동양의학에서 예방의학으로 모두가 설명되어 있습니다.
네. 음,
근데 지금 현대의학이나 우리 고전의학들은 전부 다 황제내경과 똑같이 증상의학으로 설명이 되어 있거든요. 그 증상의학이 무엇이냐면 결과만 치료하는 거예요.
음. 아, 증상만?
예, 아픈데 아플 때 안 아프고, 안 아프고 한다.
네. 그렇죠. 안 아프게. 네.
피난다, 안 나게 한다.
네.
이렇게 하는 거죠. 이거는 아예 안 생기게 하는 방법이죠.
아, 아예 원인 치료를 그냥 다 해버리는 거네요.
예, 이거는 원인 치료이고 이건 결과 치료 방법이거든요.
음, 네.
이게 중요한데 이거를 이제 이 방법을 잠깐 아시는 게 좋죠. 왜냐하면 이걸 꼭 이게 알아놓는 게 중요한 것은 나중에 내부적인 질병을 치료하는 방법하고 외부 기후 변화에 의해서 육기의 변화에 의해서 병이 생기는 걸 어떻게 치료하고 내부 마음의 변화에 의해서 생기는 질병을 어떻게 치료하냐 하는 데서 이 두 개가 같이 비교하면서 나오기 때문에 이것을 잘 알아놓는 게 좋죠.
네. 네. 음, 네. 네.
무슨 말이냐면 태양인은 금이 강한 사람이기 때문에 반드시 수의 식품을 먹어야 된다 하는, 지난 시간에 요것만 설명을 했거든요.
음, 네. 네. 아, 네. 네, 네.
그래서는 내경에서는 이런 말이 없어요.
아,
없고 내경에서는 단지 신이 아프면은 신장이 아프거든 금의 식품을 먹으라 하는 거죠.
음. 아, 신장이 아프면?
예, 폐가 아프거든 화의 식품을 먹고, 신이 아프면은 목의 식품을 먹고, 간이 아프면은 여기 토의 식품을 먹으라. 속 아프면은 여기 수의 식품을 먹으라 하는 게, 이건 뭐예요?
음,
여기서 땡기 먹죠.
네.
요거는 까서 먹죠. 틀린 거예요. 이 사람은 태과로 인해서 병이 생기고 요걸 먹어야 되는데 여기서는 이거를 먹어야 이쪽에 병이 낫는다 하는 거죠. 그걸 가르쳐 주는 거예요.
음, 음.
여기서. 그러니까 이거를 서로 대비해가지고 치료하는 법이 틀려집니다.
아, 증상의학과 예방의학이 치료 방법이 달라지는 거예요?
예, 완전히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꼭 아시는 게 중요한 거죠.
음. 근데 선생님, 이 방향에서는 같은 의미는 아닌가요?
아, 같은 의미는 같죠. 이게 뭐냐면 두 개 다 화 중심 모양이거든요.
예. 네.
그럼 여기는 화가 없고 화가 입체로 이게 올라와 있거든요.
네. 네. 없고, 있고.
없고 하는 거, 요거는 있고. 그러니까 내경이나 이런 데서는 여기 없는 게 없어요. 그 없게 해놓은 것은 전부 다 동의수세보감에 이제마에 다 예방의학으로만 다 해설되어 있습니다.
음, 음, 음. 음,
그래서 내경을 보신 분들이 이제마의 의료를 사용할 줄을 잘 몰라요.
네. 음,
그래서 지금 숨겨져 있거든요.
아,
그런데 실제로는 예방의학이 원래 앞서야 되죠.
음, 네.
특히 학문하는 사람은 원인을 기준으로 해야지 결과를 기준으로 하면은 발전이 없어요.
그렇죠. 음, 음,
왜냐하면 원인을 색출해야만 되잖아요.
네.
예, 결과는 생기면 떼어버리면 되는 거예요.
아, 그럼 예방의학을 이용을 해서 모든 질병을 예방할 수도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죠?
예.
제가 만약에 태음인이다 그러면은 태음인이다 하면은 금의식품을 먹고, 어, 아, 알겠습니다.
어. 예, 금의 식품을 먹고 먹어야 좋다. 음.
예.
금을 식품에 먹되 음은 음의 식품을 먹어야 되거든요.
네.
어, 지금 한의학에서는 음은 양의 식품을 먹고 이렇게 거꾸로 해석을 하는데 그게 아니고 음은 음의 식품을 먹어야 된다 하기 때문에 금의 식품을 먹되 음이니까 뿌리 쪽으로.
네. 음, 네. 아, 뿌리 쪽으로 먹어라.
예, 뿌리는 음의, 음이잖아요.
네. 네. 아, 네.
잎은 양이고 그런 게 틀리는 거예요.
음, 아, 그래서 증상은 아까 예방약이 다르군요.
그래서 무 이러면은 무가 땅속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음이거든요.
네, 네.
그런데 그 한의학에서 무를 양이라고 해요.
음, 네.
해가지고 양이라서 음을 찾아 들어간다 이렇게 설명하는데 그게 아닙니다.
음,
그 음이자, 음이라서 음을, 뿌리가 음이거든요.
음,
그런 해석들이 서로 비교되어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혼돈하기 쉬워요.
음, 네.
그런데 일반적으로 음양이고 뭐고 할 때는 이야기할 때 언제라도 원인을 먼저 이야기해야 되는 거예요.
음, 네.
그래야 결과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저절로.
음, 음,
우리가 해는 음이라고 했죠.
네.
달은 양이고 원인으로 그렇습니다.
네. 아, 원인으로.
결과는 거꾸로 되죠.
그렇죠.
원인은 광자가 나오니까 해가 음이 되는 거거든요.
네.
그렇지만 결과는 햇빛을 받으니까 밝아지는 거거든요.
음, 네.
그 밝음은 양이 되는 거죠. 그 밝음은 양이지만 해는 음인 거예요.
아, 네.
그러니까 그 말이 뭐냐면 결과를 말하는 거냐, 원인을 이야기하는 거냐.
음, 음,
기초 지식을 이야기할 때 항상 원인이 뭐냐를 먼저 봐야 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해와 달이라면 음과 양, 전자는 음이고 후자는 양이다.
네. 음, 네.
해는 음이고 후자는 양이다. 이렇게 달은 양이다.
음,
이렇게 설명을 해야 그게 앞뒤와 이치가 다 맞아가는 거예요. 이거는 참고로 하는 것입니다.
네.
우리가 하혈이라 이라면 혈이 다리에는 화, 상화, 폐가 금이 없잖아요.
음, 네.
다리에는. 그 다음에 팔에는 췌장, 그 다음에 목, 간, 그 다음 신장, 혈이 그거만 있지 서로 반대로 되어 없잖아요.
음, 네.
그런데 우리가 오장 중에 육부를 다리에서, 하합이라는 건 다리에서 움직이게 만들 수가 있지.
네.
그러니까 위를 움직이게 하려면 어디다 침을 놔야겠냐.
음. 족삼리.
족삼리로 이렇게.
네.
그 다음에 대장에서 대장을 움직이게 하려면
대장은 하거, 상거허.
상거, 예.
<laughs> 네.
소장은 하거, 하나하나를 움직일 수 있으니까 그 말은 뭡니까?
하거허. 아,
환자들이 변이 안 놀 적에 장을 움직이게 하면 변이 놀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그럴 때 변을 움직이게 하는데 무릎하고 이 사이에서 할 수 있다 이거예요.
네. 아, 네. 아, 아, 네.
실제로. 그러니까 이거는 화장실에 환자를 딱 앉혀놓고 침을 딱 꽂아 놓으면은 변비를 없앨 수가 있어요.
네. 아, 요거는 요번 주에 한번 바로 시행해 보겠습니다, 선생님.
예.
<laughs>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이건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강의 너무 좋았습니다. 오늘 길항 조건에 대해서 아주 재밌게 배웠고, 오늘 감사했습니다, 선생님.
예. 네, 감사합니다.